안녕하세요. 제라늄 하우스 연탄난로 설치했는데 삐뚤빼뚤하지만 한번 봐주실래요? 그전에 아부틸론들 하우스 올 때마다 예뻐서 제일 먼저 봐요. 고추는 다 뽑았어요. 방해가 돼서. 이것 좀 봐요. 비디부케? 이렇게 여러 개 피니까 정말 예뻐요. 여기는 라라딜라이트. 연탄난로 보러 가는데 자꾸 제라늄이 유혹하죠. 자, 연탄난로 설치했는 거 보세요. 처음이고 한 번도 해본 경험이 없어서 이렇게 설치했는데 조금 삐뚤어졌어요. 그래도 이 수평계로 연탄난로 수평도 맞췄어요. 그런데 어젯밤에 연탄 피워보겠다고 번개탄 2개를 썼는데도 연탄이 꺼졌어요. 연탄불 피우는데도 경험이 필요한가 봐요. 이렇게 연탄 난로는 경험이 없어도 이런 자재를 파는 가게에 가서 어떻게 설치하겠다고 하면 필요한 자재를 다 알아서 이렇게 주세요. 맨 아래 연통하고 난로하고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이런 배관도 사고, 여기도 휘어진 부분 연결하는 곳, 그리고 연결 부위는 이렇게 은박 테이프로 튼튼하게 붙이고, 그리고 배관이 떨어지지 않게 철사로 연결했어요. 아직 미흡한 부분을 손보기 위해서 완전 철사를 고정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비닐 통과하는 부분은 또 이렇게 통과시킬 수 있는 걸 구입할 수가 있어요. 이중 하우스니까 문을 열고 또 여기도 이렇게 설치하고, 그리고 밖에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배기구 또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지난 겨울에 사용하던 보온덮개인데 보온덮개를 사용하기 위해서 다 마련을 했지만 연탄난로를 설치한 이유는 이중하우스지만 복사 냉각으로 겨울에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도 제라늄이 성장하는 데는 너무 온도가 낮았어요. 그래서 어린 제라늄들, 특히 금방 뿌리가 내린 이런 어린 제라늄들은 추위에 흰 뿌리가 견디질 못하더라고요. 잘 자라다가 물러버려서 원래는 보온 덮개보다는 열을 낼 수 있는 연탄 난로를 선택했어요. 아직 보온 덮개로 겨울나기를 한번 해봤고 올겨울은 연탄난로로 겨울나기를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는 어떤 또 난방기구가 좋은지 또 찾아볼 거예요. 아직 여기는 농사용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전력량이 부족해서 전기로 가열하는 그런 기구들이 전력을 감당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올겨울은 연탄으로 제라늄 따뜻하게 해서 겨울나기 해볼 거예요. 초보지만 조금 삐뚤어져도 괜찮죠? 이제 연탄을 잘 피우는 그런 경험을 쌓아야 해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